안녕하세요, 헤일입니다. 드디어 스팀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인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 시작되었습니다. 기간은 십일월 이십구일 새벽 세 시까지니까 참고하세요. 일단 오늘은 할인 게임 소개 전에 몇 가지 설명하고 시작할게요. 블프 세일은 정말 많은 게임들이 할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스팀 게임을 한번 싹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자주 소개했거나 최근 소개한 게임 상관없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임은 전부 다 소개할 생각입니다. 마음에 드는 게임은 지금 구매하지 않더라도 찐 목록에 추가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여유가 생기면 그때 구매하는 것도 좋겠네요. 추후에 추가되는 영상들은 더보기하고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문명 식스는 스팀을 대표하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블프 세일이라 그런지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본인이 선택한 문명으로 다른 문명과 경쟁하면서 특정 요건을 충족하면 승리하는 시스템으로 삼 대 악마의 게임이라 불리우는 만큼 취향에만 맞으면 정말 엄청난 중독성을 뿜어내는 게임이죠. 예전에 잠깐 해볼까 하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며칠이 훌쩍 지나갔던 기억이 나네요. 기본판도 구십 퍼센트 할인 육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이왕 할 거라면 모든 디엘씨가 포함된 Anthology Edition으로 추천드립니다. 유명한 게임이지만 턴제인데다가 호불호가 강할 수 있는 장르이니까 유튜브에서 플레이 영상 같은 거 많이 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하시길 권장드릴게요. 뱀서라이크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킨 게임이죠. 뱀파이어 서바이버즈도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각기 다른 특성의 캐릭 중 하나를 선택한 후 적을 죽였을 때 드랍되는 보석으로 무기와 장신구를 조합하여 삼십 분을 버티는 것이 게임의 목적입니다. 무기와 장신구를 알맞게 조합할 경우 더욱 강력한 무기로 진화시킬 수 있는데 이 진화 무기가 바로 클리어의 핵심이죠. 엄청난 중독성으로 과거 스트리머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었으며 가격까지 저렴하니까 평소 탄막 슈팅 hack and slash를 좋아했다면 이번 기회에 구매해서 심심할 때 한 번씩 플레이해보세요. 디엘씨가 포함된 번들도 삼십육 퍼센트 할인 오천칠백삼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생활 시뮬레이션 장르의 고트, 스타듀밸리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각박한 도시 생활에 지친 주인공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과거 할아버지가 경영하던 농장으로 귀농하며 시작되는 스토리로 마을의 여러 엔피씨와 교류하고 사귀며 마을의 한 구성원으로 살아가는 점을 잘 구현하였습니다. 대사량이나 이벤트도 상당히 많고 게임의 볼륨도 넉넉해서 상당 시간 힐링하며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도 나무 베고 돌 깨고 낚시하다 보니까 어느새 하루가 훌쩍 지나갔던 기억이 있네요. 스팀 평가 구십팔 퍼센트 압도적 긍정적에 빛나는 스타듀밸리. 도트 감성의 힐링 게임 좋아하시면 무조건 플레이해보세요.
피씨 제작 시뮬레이터는 컴퓨터를 조립할 줄 모르는 사람을 위해 개발한 게임이라서 그런지 피씨 조립 과정과 부품들을 현실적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컴퓨터 업체의 직원이 되어 의뢰를 받고 수리해주는 커리어 모드와 자유롭게 컴퓨터를 제작하는 자유 모드가 있는데, 커리어 모드는 이메일로 온 의뢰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수주할 수 있고 컴퓨터를 고치거나 바이러스 검사, 먼지 제거를 하는 등 다양한 할 것들이 존재합니다. 얼리 액세스를 거쳐 정식 출시되면서 한글도 지원하고 사운드도 괜찮은 편입니다. 다른 게임에서는 느낄 수 없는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평소에 피씨 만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나 가상이지만 직접 피씨를 조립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마블 미드나잇 선즈는 마블 히어로가 등장하는 턴제 전술 알피지로 턴제와 카드 덱 빌딩을 절묘하게 조합하여 좋은 평가를 받는 작품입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울버린, 아이언맨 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하고 공격, 스킬, 필살기 등 여러 효과를 가진 카드로 전투를 진행하게 되죠. 멋진 스킬 시전 장면을 보는 재미가 있는 게임으로 호불호가 강하게 갈릴 수 있는 턴제 덱 빌딩 장르의 게임이니까 플레이 영상 직접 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하시길 권장드릴게요. 기본판도 육십칠 퍼센트 할인 이만 이천삼백 원으로 할인하고 있지만 베놈, 데드풀 등을 플레이할 수 있는 레전더리 에디션으로 추천드릴게요. 한글 자막은 물론 더빙까지 지원합니다. 좀비스 앤 키스는 몰려드는 좀비떼를 돌파하면서 진행하는 게임으로 맨주먹으로 좀비를 패는 타격감이 훌륭한 작품입니다. 특히나 표지판을 사용하여 한 번에 좀비를 제거하는 손맛이 아주 끝내주죠. 여덟 개 스테이지, 한 시간도 안 되는 짧은 플레이 타임의 게임이지만 특색 있는 스테이지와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깔리는 브금은 엔딩까지 지루하지 않게 플레이하게 해줍니다. 한국어 미지원이지만 어차피 대사도 없고 플레이하는데 전혀 문제없으며 워낙 가성비가 뛰어난 게임이라 추천드립니다. 데이브 더 다이버는 넥슨의 게임 제작사 민트로켓에서 개발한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얼리 액세스 때부터 평이 좋았던 게임으로 정식 출시 후에도 스팀 평가 구십칠 퍼센트 압승을 찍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초밥을 마음껏 먹게 해준다는 말에 속아 재료인 생선을 직접 사냥하고 저녁에는 가게까지 도와야 하는 노예나 다름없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사냥과 서빙은 물론 농사까지 하면서 기본적인 경영 시뮬레이션의 재미를 충족시켜주고 있으며 훌륭한 수중 사운드와 도트 그래픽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수준급의 연출도 인상적입니다. 귀엽고 중독성 있는 경영 시뮬레이션을 좋아한다면 데이브 더 다이버를 주목해보세요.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멕시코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으로 로드 레이싱, 비포장 레이싱, 크로스 컨트리 레이싱 등 다양한 콘텐츠가 존재합니다. 게임을 진행하면서 모이는 휠스핀을 사용하여 차량을 뽑거나 헛간 찾기를 통해 클래식카를 획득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며 현실에서는 못하는 슈퍼카를 몰면서 대리만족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레이싱 게임 초보를 위한 오토 기어도 존재하고 설정에서 주행 관련하여 여러가지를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본인의 입맛에 맞게 차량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이 아주 끝내주는 게임으로 포르자 독점 자동차, 보너스 휠스핀, 확장팩 두 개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프리미엄 에디션도 오십 퍼센트 할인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바하포 리메이크는 시리즈 중에서도 인기작이었던 바하포의 리메이크작으로 신규 시스템 parry로부터 파생하는 다채로운 액션, 인벤토리 자동정리 시스템과 쇼컷으로 인한 편의성 증대, 여러 보상으로 인한 다회차의 동기부여, 훌륭한 최적화 등으로 굉장한 호평을 받는 작품입니다. 만약 본인이 이번에 바하 시리즈에 입문하고 싶다면 바하포 리메이크를 일 순위로 추천드릴게요. 영상을 보고 구매를 결정하셨다면 무한라이프 획득 방법, 퍼즐 공략 등 바하포 리메이크 공략 영상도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정가로 구매해도 전혀 아깝지 않은 작품으로 공포감이 심하지 않은 작품이니까 평소 공포게임을 꺼려하시는 분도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조선 사이버펑크 산나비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정식 출시 기념 할인이 끝나자마자 블프 할인으로 기간이 연장되었네요. 퇴역군인 주인공이 자신의 모든 것이었던 딸을 살해한 산나비라는 인물에게 복수하기 위해 길을 떠나며 시작되는 스토리입니다. 거대 의수 사셀파를 사용하여 지형을 이동하거나 적을 처치하는 시스템이며 도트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맵 배경은 물론 연출도 상당히 수준급입니다. 완성도 높고 감동적인 스토리로 호평받는 작품이니까 도트 감성의 플랫포머 게임 좋아하시면 아주 강추하는 작품입니다. 엔터 더 건전은 대표적인 탄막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해병, 파일럿, 죄수, 사냥꾼 중 하나를 골라 시작할 수 있고 게임을 진행하면서 해당 조건을 달성하면 캐릭터가 해금되는 시스템입니다. 쏘고 구르는 심플한 조작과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는 재미가 좋지만 어려운 난이도와 운빨 요소로 멘붕이 오는 작품이기도 하죠. 하지만 높은 중독성으로 자꾸 도전하게 되는 마성의 매력을 가진 게임입니다. 이천십육 년 출시작이지만 아직도 이만한 탄막 로그라이크는 없을 정도로 재미있는 작품입니다.
데이즈곤은 전염병으로 인류가 거의 전멸하게 된 세상에서 현상금 사냥꾼 존이 되어 프리커라 불리는 괴물과 프리커를 숭상하는 광신도 리퍼들로부터 생존하는 게임입니다. 준수한 스토리에 여러 무기를 사용하는 재미가 좋은 게임이며 특히나 엄청난 수의 프리커 무리인 호드를 네이팜과 기관총으로 때려잡을 때의 쾌감이 아주 끝내줍니다. 아포칼립스 배경의 게임 중에서 가성비와 재미를 모두 잡은 작품으로 출시 초기엔 버그나 프레임 drop으로 말이 많았지만 패치 후 갓겜으로 거듭났으니까 아포칼립스 좀비물 좋아하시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You're afraid to be a part of something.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은 안드로이드가 보편화된 이천삼십팔 년에 디트로이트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디스토피아적인 분위기 속에서 선악을 명확하게 판단할 수 없는 선택지로 인간이 옳은 것인가 안드로이드가 옳은 것인가 시종일관 플레이어를 고민하게 하고 긴박한 상황 속에서 주어지는 시간 제한 선택지는 게임의 몰입도를 한껏 높여줍니다. 표정과 심리적 표현을 훌륭하게 표현한 점도 장점입니다. 인터랙티브 무비라는 장르의 특성상 선택에 따른 여러 멀티 엔딩이 존재하여 다회차를 플레이하는 재미가 있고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으로 상당히 호평받는 작품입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로열은 이천십구 년에 발매한 페르소나 파이브의 확장판으로 새로운 플레이어블 캐릭터 요시자와 카스미가 추가된 작품이며 새로운 스토리인 사막기의 추가와 합제 처형 시스템 등 편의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아틀라스의 기술을 집대성한 제이알피지 명작으로 스타일리시한 그래픽과 화려한 연출, 매력적인 캐릭터, 독창적인 설정, 엄청난 볼륨, 훌륭한 브금, 살짝 가미된 미연시 요소, 그 모든 게 어우러진 기가 막힌 작품입니다. 특히나 인간의 일그러진 욕망으로 보는 마음의 이세계인 팰리스에 침투하여 개심시키는 설정이 신선하고 재밌습니다. 정가에 구매해도 아깝지 않은 작품으로 제이알피지를 좋아하신다면 당장 시작하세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포탈 원과 투의 합본 포탈 번들도 할인하고 있습니다. 포탈은 퍼즐과 공간이동인 포탈의 개념을 합친 퍼즐 플랫포머 게임으로 저렴한 가격과 훌륭한 게임성으로 오랜 스팀 유저라면 하나씩 갖고 있다는 그 게임이죠. 포탈건으로 생성하는 포탈과 스테이지에 배치되어 있는 상자와 같은 오브젝트를 이용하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초반은 쉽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상승하여 한 번씩 막히면 꽤 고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도 잘 진행하다가 한 번씩 막혀서 꽤 고생했던 기억이 나네요. 원, 투 모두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으로 특히나 이 편은 새로운 퍼즐 요소를 대거 등장시켜 전작을 뛰어넘는 후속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플레이 타임도 꽤 늘어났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할인 소식을 빠르게 접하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과 멤버십 회원분들 그리고 후원자분들 덕분에 채널을 유지하고 영상을 지속적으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저는 다음 블프 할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